네, 안녕하세요. 한국CS전략연구소의 변미영 소장입니다. 네, 저와 함께 이어서 6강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강에서는 이제 고객 구매 사이클 및 고객 충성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구매 사이클을 살펴보면, 구매 사이클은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이렇게 나누시는데, 자, 1단계에서는 여기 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시험 출제에서 각 단계별의 여러분들이 의미를 좀 파악하고 있는 게 중요해요. 제가 최근에 그 시험을 볼 때 예를 들면 뭐 2단계에 해당되는 거는 2단계의 내용에 해당되는 거는 이렇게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 이때 시험 출제 문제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2단계는 고객이 긍정적 첫 인상을 느낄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이 부분이 이제 시험에 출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각 단계에 대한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1단계 보면 1단계는 인지하는 단계예요. 자, 고객이 상품이나 서비스를 인지하는 단계로 뭐 한다? 알고는 있지만 구매로 이어지지 않는 단계이다. 이게 1단계이고요. 그래서 잠재 고객의 마음속에서 경쟁자의 상품이 인지되기 전 뭐 한다? 우리 상품을 선전시키는 게 매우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에게 우리 상품을 인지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 이런 마케팅 비용이 제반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다음 이제 2단계에서는 이제 시도 구매 단계이며, 기업이나 브랜드에 대한 부정적 및 여기 보시면 긍정적 인상을 심어줄 수 있다. 그러니까 최초 구매한 단계이기 때문에, 자, 그 제품을 한번 구매하고 나서 이제 어때요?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둘 개 중에 하나의 인상을 받겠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고객이 긍정적 첫 인상을 느낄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게 필요합니다. 또 하나는 2단계에서는 뭐냐? 고객 충성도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을 가늠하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다. 즉, 이 단계에서 기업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충성 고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다음 3단계에서는 이제 고객이 제품을 구입하고 나서의 평가 단계예요. 구매 후 평가. 그래서 이때 뭐예요? 제품을 구매하고 나서 내가 사용해 보니까 만족스러워. 사용해 보니까 별로야. 만족과 불만족을 평가하는 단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매 후에 긍정적인 평가가 나온다면 고객은 뭐예요? 아, 내가 이 제품을 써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다음에도 뭐 다른 제품을 이 기업에서 쓴다든지 아니면 또 내가 다음에 이 제품을, 동일한 제품을 또 이 기업에서 써야지 라고 뭐예요?
약속하는 단계죠. 재구매를 약속하는 단계로 이어지지만 불만족한 고객은 당연히 뭐예요? 여기서 2단계에서 이탈, 바로 이탈하게 된다. 다음 4단계에서는 다음에도 구매할 의사를 지님을 의미하는 걸로서 재구매 단계입니다. 고객 만족보다는 더욱 강한 고객 충성도를 결정하는 단계로, 이때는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거예요. 경쟁사보다 더 좋은 품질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거죠. 제공해서 재구매를 결정할 경우, 여기 보시면 재구매를 결정할 경우 감정적 유대보다는 뭐와 다른 요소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3단계까지만 해도 그 고객들이 아, 나는 예전부터 내가 이 기업에 대한 되게 좋은 그런 그 이미지, 느낌을 가지고 있었어. 또는 이 직원에 대한 되게 좋은 내가 느낌을 가지고 있었어. 이런 감정적인 유대에 의해서 제품을 구입을 했다면 이제 4단계부터는 뭐다? 4단계부터는 뭔가 경쟁사보다 더 좋은 다른 뭔가의 그 대체안을 내놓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기업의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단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전환 비용을 고려하는 단계인데 이 4단계까지도 어때요? 4단계까지도 고객들이 어때요? 다른 기업으로 충분히 이탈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5단계로 넘어옵니다. 5단계는 이제 재구매 단계인데 이제 안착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고객이 그 기업에 이제 안착, 안정적으로 안착하는 단계다. 여기 보시면 구매가 반복적으로 이제 일어나는, 구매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단계로 이제 뭐예요? 진정한 충성 고객 단계 시작으로 보는 게 이제 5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재구매 단계에서는 거래는 상호적이며 고객이 경쟁사로 전환하지 않고요. 고객 가치를 증가시키려는 기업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제 5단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충성 고객 단계이기 때문에 충성 고객의 특징이 뭐예요? 다른 경쟁사로 전환하지 않는 거죠. 안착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5단계에서는 이제 충성 고객화가 되어서 다른 경쟁사로 전환하지 않는 단계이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 기업은 어때요? 훨씬 더 고객에게 많은 고객 가치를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각각 단계별로의 그런 의미들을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여기서는 꼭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고객 자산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고객 자산.
자, 고객 자산을 보면, 자, 고객 가치의 의미는 고객을 기업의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 보는 거죠. 자산으로 보는 건데, 그리고 자산에 대해서 가치를 평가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량적으로 그 가치를 평가하게 되는데, 가치가 측정된 고객은 기업의 중요한 자산이 되고 전략적 마케팅 대상이 된다. 자, 고객 자산이라는 거는 개별 고객의 생애 가치를 현재 가치로 할인하여 전체 고객 값을 합한 값을 말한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나하나의 자산을 한번 살펴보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이제 가치 자산을 보도록 할게요. 가치 자산이라는 거는 고객 그 인지적 가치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품에 대한 비용과 효용을 비교한 가치이고요. 그리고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고객이 주관적으로 평가하는 가치이다. 주관적으로 평가하는 가치인데, 자, 이러한 가치 자산은 이제 고객의 입장에서는 뭐냐면 품질, 가격, 편의성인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은 당연히 뭐예요? 고객이 주관적으로 평가하는 가치인데, 자, 기업은 뭐냐면 이러한 그 고객 자산 가치를 어때요? 더욱더 관리해서 증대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치 자산에 포함되는 원천은 품질, 가격, 편의성이죠. 그럼 이 부분을 어때요? 기업들은 더 증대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가치를, 이 가치 자산을. 그다음 이제 브랜드 자산이라는 거는 제품의 가치를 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 기업에 대한 선호도 정도를 우리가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브랜드 인지도라든지 이미도, 이미지 등을 통해서 고객이 기업에 갖게 되는 그런 애착을 말하는 거죠. 애착, 고객이 기업에 갖게 되는 그런 애착을 우리가 브랜드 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브랜드 자산이 되게 높은 기업들은 동시에 뭐냐, 상품, 예, 그 상품, 제품 가격도 어때요? 되게 높아요. 가치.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 자산이 높은 기업은 이러한 제품의 가격을 높여서 같이 뭐예요? 수익성이 더 향상이 되는 거죠. 이러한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 보통 여성분들에서 가장 선호하는 백이 뭐예요? 샤넬 백이잖아요. 샤넬 백. 브랜드 가치가 높다 보니까 어때요? 그 백 하나 1,000만 원 주고도 구입을 하죠. 정말 손이 이렇게 후들후들 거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이러한 브랜드 자산 가치를 보고 구입을 한다라는 거죠.
다음 관계 자산이라는 거는 고객과의 개인적 관계가 중요하고 고객이 습관적, 관성적인 거래를 하는 경향이 있을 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습관적이고 관성적인 거래를 하는 고객에게는 어때요? 특히 이런 멤버십, 지속적으로 어때요? 관계를 맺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해야 되는 거죠. 뭐 VIP 프로그램 또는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러한 관계를 좀 끈끈하게, 끈끈하게 맺어서 길게 장기적으로 좀 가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고객 자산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다음 충성 고객의 특징. 자, 이거는 이제 일반형이죠. 일반형. 시험에서 그대로 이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뭐 충성 고객의 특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충성 고객 특징을 보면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구매 행동 패턴을 보이는 고객인 거죠. 그리고 항상 얘기했지만 구전 활동을 통해서 뭐한다? 다른 사람에게 기꺼이 추천해주는 고객입니다. 또한 뭐냐면 이탈 또는 전환 행동을 하지 않아요. 다른 기업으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 가격 민감도가 낮은 고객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예를 들어 A 항공사를 이용을 했다가 계속 A 항공사의 충성 고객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항공료가 5%가 올랐어요. 5%가 올랐다고 해서 내가 B 항공을 이용하지 않아요. 그만큼 뭐 한다? 충성 고객이 되면 이런 가격 민감도에 낮아지게 된다는 거죠. 낮아지게 돼요. 그리고 또 뭐하는 이탈 또는 전환 행동을 다른 기업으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다른 기업으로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전환하지 않는다. 그리고 현재 거래하는 기업의 상품, 서비스, 운영, 문화 이런 것들에 뭐한다? 포괄적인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기업에 대해서 상당한 좀 깊은 애착을 보이는 고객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충성 고객 특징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충성 고객 확보 전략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최초 구매에서 충성 고객까지 어떻게 기업이 확보를 해야 되느냐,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되느냐 한번 살펴보면, 먼저 최초 구매 고객은 여기 보시면 고객 문제에 대해서 순수한 관심을 갖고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초 구매 고객에게는 지킬 수 있는 것만 약속을 해야 됩니다. 지킬 수 있는 것만 약속을 해야 돼요. 괜히 지키지 못한 약속을 했다고 어떻게 돼요? 오히려 그게 불만족으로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사실과 현상만을 뭐한다? 정직하게 이용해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같은 의미이죠. 그다음 고객의 기대감을 충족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재방문에 대한 비전 이런 것들을 좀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최초 구매 제가 그 고객이 우리 제품을 구입을 했다면 이제 다음 제품을 구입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응대를 하겠다. 우리가 이러한 뭐 상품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겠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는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된다. 다음 첫 거래에 대한, 여기 보시면 첫 거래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한다. 이것도 중요하죠. 근데 여기서도 시험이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 만약에 최초 구매 고객에 대한 기업의 전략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렇게 출제가 돼요. 특히 그래서 최초 구매 고객에게는 뭐 한다? 첫 거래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한다. 이 부분이 제가 최근에 시험에 출제가 된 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거래에 대한 감사의 표현은 뭐에 속해요? 최초 구매 고객 단계에 속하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뭐 한다? 고객과 신뢰를 형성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반복 구매 고객 단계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보시면 고객 기대 진화에 대해서 분석을 한다 이거죠. 자, 최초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구매를 했으면 다음 단계 고객 구매 행동이 있겠죠. 다음 단계에 나타나는 구매 행동, 그리고 또 다음 단계에 나타나는 구매 그 고객 행동이 있겠죠. 자, 이러한 고객의 그런 행동 단계를 예측을 해서 거기에 맞는 뭐예요? 응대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다음 고객 전환에 대한 방어 노력. 고객이 다른 기업으로 이탈하지 않도록 그런 방어 노력을 해야 되고요. 다음 추가적인 고객 혜택이라던가 교차 판매를 통해서 뭐한다? 고객 욕구를 확인하고 또 충족시켜주는 역할이 필요하다. 다음 여기 보시면 이제 고객 충성도를 형성할 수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고요. 여기 보시면 최초 구매 시 고객 불만을 해결하지 못할 경우 뭐예요? 당연히 반복 구매로 발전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반복 구매 고객에서는 고객 이탈, 고객 전환에 대한 방어 노력 필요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고객 혜택이라던가 교차 판매 등을 통해서 고객 욕구를 확인하고 파악하는 게 필요하다. 다음 충성 고객. 자, 충성 고객 단계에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면, 자, 충성 고객 단계에서는 여기 보시면 고객화 과정에서 뭐한다? 고객화 과정에서 고객이 참여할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게 이렇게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어때요? 좀 고객이 그 서비스가 제공되는 과정에 참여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기업에 대한 애착이 강해지면서 뭔가 내가 그 기업의 또 다른 주인이 된다는 느낌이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좀 참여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게 필요하고요. 일단 고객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고객의, 여기 보시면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비즈니스 스타일 변화를 지원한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의 고객들은 어때요? 이제 소비를 하는 게 예전에는 우리가 좀 남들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많이 소비를 했다면 이제는 점차적으로 그런 게 좀 줄어들고 이제는 뭐예요? 자기의 그런 삶이라던가 가치관을 투영한, 반영한 그런 소비를 많이 하죠. 또는 자신의 개성 이런 것들을 좀 개성이라던가 또 욕망 이런 것들을 표출하는 소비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고객이 지니는 라이프 스타일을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는 뭐예요? 상품이라던가 서비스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 주어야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충성 고객의 레버리지 효과가 발휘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이제 제시한다. 쉽게 얘기해서 이제 충성 고객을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그런 프로그램 있죠. 관계 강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제시해 주어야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충성 고객 확보 전략 이 세 단계에 대한 각각의 의미, 즉 어떻게 기업에서 각각의 이런 고객들, 충성 고객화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전략이 필요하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CRM 보도록 할게요. CRM. 자, CRM을 보시면, 자, CRM은 여기 보시면 전사적, 중요합니다. CRM은 전사적 관점에서 통합된 마케팅, 세일즈 및 고객 서비스 전략을 통하여 개별 고객의 평생 가치를 극대화하는 게 CRM이다. CRM이다. 그 다음에 CRM은 신규 고객 유치 및 기존 고객 수익성 향상을 위해 뭐예요? 고객과 <clears throat> 지속적인이에요. <clears throat> 키워드 좀 기억을 해두세요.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고객 행위를 이해하고 고객 행위에 영향을 주는 모든 현상을 이해하기 위한 뭐다? 전사적 접근 체제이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선별된, 꼭 키워드 꼭 기억을 해두세요. 선별된 고객으로부터 수익을 창출하고 장기적인 고객 관계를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또 CRM이라는 거. 그 CRM은 단발적인 마케팅보다는 뭐한다? 고객의 평생 가치를 중요시 여긴다라는 거죠. 그다음 여기 보시면 CRM은 뭘 기반으로 해요?
IT, 정보기술을 기반으로 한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여 고객 정보를 분석, 저장, 가공합니다. 가공하는 거다. 자, 그럼 보세요. CRM이라는 거는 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CRM이 등장한 게 언제죠? CRM이 등장한 게 90년대죠. 근데 90년대에 왜 CRM이 등장을 했을까? CRM이 등장을 한 이유는 어떻게 보면 그거죠. 단발적 마케팅. 자, 예전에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에 대한 한계로 나타난 게 바로 이 CRM이에요. 근데 이 CRM이 또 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여기 보시면 90년대에 뭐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등장이 됐죠? 네, 인터넷이죠, 인터넷. IT. 인터넷이 90년대에 등장이 되면서 이와 함께 뭐예요? 이 정보기술 기반으로 등장한 게 CRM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인터넷이 없다면, IT 기반이 없다면 이 CRM도 같이 등장을 할 수 없죠. 그래서 IT 기반으로 이 CRM이 등장이 되었다. 그래서 이 CRM은 전사적인 관점이에요. 뭐 시험에 가끔 뭐 CRM 부서에서 아니면 <coughs> 뭐 전담 부서에서 이렇게 출제가 되는데 전사적 관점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전사적 관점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자, CRM은 이거예요. 고객과 뭐한다? 장기적인 관계. 자, 고객과 장기적인 관계를 구축해서 뭐한다? 평생 가치죠, 고객. 고객의 평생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한 게 바로 이 CRM이에요. 그러면 자, 장기적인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보세요. 선별적 고객이에요. 선별적 고객. 선별적 고객으로부터 수익을 창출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A 백화점이라고 칩시다. A 백화점이면 A 백화점에서 고객을 선별을 합니다. 어떻게 선별을 하느냐? 자, VVIP, 그다음에 VIP, 또는 뭐 S 고객, A 고객, 뭐 B 고객 이런 식으로 뭐 고객을 차등을 두는 거예요. 당연히 VVIP 고객은 우리 백화점에 가장 큰 수익을 주는 고객이겠죠. 이렇게 선별을 해서 각각 뭐예요? 각각의 고객에게 뭐한다? 차별화된 마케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뭐한다? 고객과의 장기적 관계를 구축함으로써 평생 고객 가치를 극대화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뭐예요? 수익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되는 거죠. 수익은 자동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CRM에서는 이 키워드 있죠. 키워드. 키워드를 좀 기억을 해두시면 어떤 그 문제가 변형이 되어서 나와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꼭 이 키워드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이제 CRM의 특징을 좀 보면, CRM의 특징. 자, 여기 보시면요. CRM은 판매보다는 뭐 한다? 고객 관계에 중점을 둡니다. 예, 고객 관계, 그것도 어떤 관계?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고객 관계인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객 획득보다는 뭐 한다? 고객 유지에 중점을 둬요. 근데 이것도 그 일반형, 시험에서 일반형으로 출제가 되는데 이제 말 바꾸기로 출제가 돼요. 예를 들면 CRM은 고객 유지보다는 신규 고객을 획득하는데 뭐 더 중점을 둔다. 이런 식으로 말 바꾸기로 출제가 되는데 고객 획득보다는 뭐예요? 고객 유지에 더 중점을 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시장 점유율보다는 이제 고객 점유율 비중을 둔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시장 점유율과 고객 점유율의 차이, 여러분 좀 차이를 아셔야 되겠죠? 시장 점유율이라는 거는 내가 얼마나 많은 시장 있죠? 얼마나 많은 시장을 갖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시장을. 근데 고객 점유율이라는 거는 내가 딱 이 두 개의 시장만 갖고 있지만 여기서 고객 지갑 점유율이 어때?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많은 시장을 갖고 있는데 지갑 점유율이 낮으면 어때요? 기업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되게 손해가 될 수 있어요. 힘만 들고 손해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내가 알짜배기로 딱 두 개의 그 시장만 갖고 있는데 상품, 고객이 우리 제품을 구입할 때 한 번씩 이렇게 크게 크게 제품을 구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이 큰 거죠. 수익이 큰 거죠. 지갑 점유율이 커요. 그러면 어때요? 이런 고객 점유율에 훨씬 더 비중을 둔 게 기업으로서는 훨씬 더 효율성, 효과 면에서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일단 고객 관계 개선은 순환적 프로세스를 통해 장기간 지속되어야 된다, 이런 거죠. 자, 고객과 어때요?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게 되면 당연히 어때요? 수익이 창출되는 거죠. 수익이 창출되면 또 어때요? 기업은 그 수익을 다시 어때요? 상품, 정말 질 좋은 상품을 개발하고 또는 그 직원들에게 복지라던가 교육을 시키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물론 그 안에 여러 개의 요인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어때요? 선순환 구조를 이루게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가치 있는 고객을 분별하고 세분화한다. 여기 보시면 CRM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을 분별하고 세분화합니다. 즉 우리 기업에게 많은 수익을 주는 고객별로 해가지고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뭐 5등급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을 분별하고 세분화해서 거기에 맞는 뭐요? 차별화된 마케팅을 진행하는 게 CRM이다라는 거. 그래서 CRM 특징 이해를 해두시고요. 자, 그러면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의 한계로 인해서 90년대에 등장을 한 게 CRM인데 이 데이터베이스 마케팅과 CRM의 차이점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보면, 자, 데이터베이스 마케팅과 CRM의 차이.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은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런 이메일 같은 거 보내요. DM 같은 거 보내죠. 그럼 DM 같은 그런 반응률 향상과 같은 그런 미세한 목표에 관심을 둔 거라면 CRM은 고객과 접하는 전체적인 프로세스 효과와 효율성을 추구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채널, 상품, 서비스에 걸친 뭐야? 통합성과 일관성을 추구하는 게 CRM이다. 그리고 DM, DB 마케팅의 목적은 단기적인 관점이죠. 단기적인 관점에서 신규 고객을 창출하는 걸 되게 중요시 여겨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를 강화하는 것보다는 딱 어떻게 보면 일회성이죠. 고객과의 관계가 일회성이죠. 상품을 한번 딱 팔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단기적인 관점에서 진행이 되는 거죠. 근데 CRM은 단기가 아니고 뭐예요? 장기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존 고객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서 뭐한다? 고객 생애 가치를 극대화해서 이게 자연적으로 수익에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자, 다음 이어서 보시면 자, CRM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관련 부서 간의 협력 체계가 이루어져야 된다. 어떻게 보면은 관련 부서 간의 협력 체계가 확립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는 이런 거죠. 전사적으로 이 CRM이 운영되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성과 평가에 대한 합리성들이 반영이 돼야 되겠죠. 그럼 실패 요인을 보면 이제 성공 요인의 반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CRM이 실패하는 요인은 이걸 뭐예요? IT 기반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실패를 한다. 그리고 고객들이, 아니, 그 직원들이 뭐예요? 고객 생애 가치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을 때 CRM이 실패가 되고요. 고객 중심 사고가 또 부족했을 때도 CRM이 실패가 됩니다. 또 이제 CRM을 그런 지원하는 최고 경영층에 대한 그런 적절치 못한 지원으로 인해서 CRM이 실패를 하게 된다. 그리고 CRM은 관련 부서 간의 협업 부족으로 실패가 된다. 그리고 분석 정보가 뭐야? CRM이 분석한 정보가 이게 뭐야? 실행, 비즈니스 실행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객 정보만 분석을 한 거예요. 보고 나서 이게 뭐예요? 실행에 연계가 되어야 되는데 제대로 연계가 되지 못해 돼서 이 CRM 실패의 요인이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CRM의 성공 요인과 실패 요인 같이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